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하늘이 반짝이더라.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. 어디야 지금 뭐해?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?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?
일단 이거 봐.
가볍게 걷어 하나
이거 사진 좀 찍어봐. 이게 와,
양갈비.
예상 못했어.
대박.
지금이 미디움 정도 같아요.
사진. 와, 세상에.
이거는 미디움으로 먹어야 돼.
어, 세상에.
또 어디서 다들 또 미디움 이런 건 또 안다.
너무 멀리 가지 않을게.
얘는 아직 안 익었어요.
아직 안 익었어.
네, 가세요.
와.
버섯도 있고 양파도
4명 앉아서 빨리 먹어.
그치만 네 손을
있고 소시지도 있고
지금 여기 비니까 소세지
잡을래.
양갈비 어마어마하게 있네.
멋진
우와,
내리셔도 될 것 같아요.
별자리
대박.
네.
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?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네 생각이 난 그렇게 나더라. 긴 하루 끝 고요해진 밤거리를 걷다 밤하늘이 너무 좋더라. 어디야 지금 뭐해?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? 어디든 좋으니 나와 가줄래? 내게 하고 싶었던 말이 너무도 많지만 너무 서두르지 않을게. 그치만 네 손을 꼭 잡을래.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? 너와 나의 걸음이 향해 가는 그곳이 어디일진 모르겠지만 혼자였던 밤하늘 너와 함께 걸으면 그거면 돼. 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.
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. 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너는 꿈을 꿀 거야. Little star tonight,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 처음 너를 만났을 땐 정말 눈이 부셨어. 너의 미소를 처음 봤을 땐 세상을 다 가졌어. Little star tonight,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 내 품에 안긴 채 곤히 잠든 널 보면 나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어. 이렇게 예쁜데 숨이 멎을 것 같아. 내가 어떻게 잠들 수 있겠니? 나의 사랑, 나의 전부, 하늘이 내린 천사. 나의 두 눈을, 나의 세상을 모두 훔쳐버렸어. Little star tonight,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
갑니다. 아니, 그 손 모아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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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내 품에 안긴 채 곤히 잠든 널 보면 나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어.
손 모아, 손. 다 이거 올려, 올려, 올려. 자, 내가 안전 등반하면 화이팅 합시다. 안전 등반 화이팅! 아, 이거 농담이고.
이렇게 예쁜데 숨이 멎을 것 같아.
자, 농담이고, 이제 우리 호철, 우리 호철 리더가 이제 마지막.
내가 어떻게 잠들 수 있겠니?
제가 요한대장님 화이팅 하면 됩니다.
눈을 감고 내가 하는
아니, 요한대장님 화이팅!
화이팅!
이야기를 잘 들어봐.
이제 끝! 갑시다!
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너는 꿈을 꿀 거야. Little star tonight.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 내 사랑 tonight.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 평생 내가 지켜줄 거야.